안녕하세요. 큐스TV입니다. 저는 지금 구구스 명동 롯데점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가방 어디 브랜드인지 아시죠? 바로 명품 of 명품 에르메스. 오늘은 이 명품 of 명품인 에르메스를 온라인으로 사고 팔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지금도 에르메스를 온라인에서 살 수 있는데 무슨 말이냐 하시는 분들, 에르메스가 국내에서 정식으로 온라인 스토어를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진짜 공식적으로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럼 사이트를 한번 봐볼까요? 여기 보시면 엄청 깔끔하죠? 6월 초에 오픈과 동시에 여러 상품들이 매진이 되고 배송 지연까지 될 정도로 인기가 정말 많았다고 해요. 대박이죠? 그러면 제가 에르메스 구입하는 쇼핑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스테디셀러를 공략하라입니다. 스테디셀러를 이야기한 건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유명한 제품인 벌킨이나 켈리 같은 것들은 절대 구하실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한국뿐만 아니라 앞서 오픈한 다른 나라의 온라인 스토어에서도 절대 구할 수 없는 레어템이기 때문에 스테디셀러를 공략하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럼 스테디셀러는 과연 무엇이냐? 제가 구구스 매장에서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저 에르메스 제품 보고 싶어서 그런데 어디에 있을까요?
에르메스 제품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가든 파티가 여기 있네요. 가든 파티가 에르메스 입문용 가방으로도 불리고 심플한 디자인이라서 어디든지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에요. 가죽뿐만 아니라 캔버스 소재도 인기가 많아서 취향껏 고를 수 있다는 점이 스테디셀러로 꼽히는 이유인 것 같아요. 네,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 바로 옆에 있는 피코탄입니다. 이 피코탄은 가든 파티보다 좀 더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요즘 유행하는 그런 버킷백 스타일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두 벌킨과 켈리처럼 고급진 디자인으로 꾸준한 인기를 받고 있고요. 이 외에도 린디랑 볼리드도 인기가 많다고 하니까 공홈에 업데이트 될 때를 공략해보세요. 근데 여기 보니까 에르메스 제품들이 엄청 많이 진열돼 있네요. 뭐 유명한 벌킨 켈리부터 제가 공식 홈페이지에서 봤었던 지갑이랑 파우치까지 다 있어요. 근데 이거는 둘 다 켈리인데 조금 모양이 달라 보이는데요?
네, 이 제품하고 이 제품은 지금 스티치 공법이 약간 다르기는 해요. 이걸 좀 앞으로 꺼내면은 잠시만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아웃 스티치 모델로 지금 바깥에 보시면은 스티치가 바깥에서 이렇게 따여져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네.
요거는 이제 내부로 말아서 이렇게 박혀 있기 때문에 가공법이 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지금 좀 보기가 좀 쉽지 않은 제품이에요.
그럼 좀 제가 보기 힘든 디자인을 오늘 직접 본 거네요. 근데 이건 좀 뭔가 각져 있어서 좀 더 우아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켈리 같은 경우는 아웃스티치 제품들이 좀 각이 in-stitch 제품보다 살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은 있는 것 같아요.
켈리백을 보니까 구구스에서는 고가의 상품을 믿고 거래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직영 매장이 있고 온 오프라인에서 동시에 판매가 되기 때문에 판매율이 높다고 해요. 그리고 요즘은 집에서도 모바일로 쉽게 거래를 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아직도 중고 거래는 직접 해야 한다는 인식을 가지신 분들, 제가 그 편견을 깨드리겠습니다. 구구스에서는 스마트폰 하나로도 중고 명품 거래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도 편리하게 구구스 앱 하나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앱으로 들어가셔서 명품 팔기를 눌러주시고 명품 팔기 접수를 누르고 나서 내가 팔고 싶은 상품을 이렇게 사진으로 찍어주신 다음에 간단한 설명을 적어서 다음을 클릭하면 이후에 사진과 정보를 확인한 명품 감정사가 전화나 문자로 가격을 안내해주고 가격을 확인한 후에 픽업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류업체나 출장 방문팀이 방문을 하게 되고 물건을 확인한 후에 거래가 확정되면 즉시 입금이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명품 팔기 클릭, 정보 입력, 명품 감정, 픽업 서비스, 거래 확정, 즉시 입금. 발품을 팔지 않고 집에서 한 번에 one shot one kill로 중고 명품 팔기 아주 쉽죠? 여자분들은 1대1 거래를 하면 가끔 낯선 사람들을 만나는 게 두려울 때가 있잖아요. 구구스는 정직원이 직접 방문을 하기 때문에 믿고 맡기실 수 있어요. 게다가 에르메스 같은 경우에는 고액으로 책정되는 경우가 많아서 일부 업체에서는 그걸 바로 지급을 해줄 여력이 안 돼가지고 막 입금을 해준다고 했다가 막 미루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경우죠. 그렇기 때문에 고가의 중고 명품을 거래할 때는 얼마나 많은 중고 거래가 이루어졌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용했는지를 꼭 살펴봐 주세요. 거래 횟수는 그만큼 사람들이 믿고 사용했다는 증거니까요. 구구스에서는 중고거래 건수만 160만 건이라고 해요. 특히 온라인에서는 거래 내용을 실시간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내 물건이 잘 거래가 되었는지 투명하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믿고 거래한 회원수만 30만 명이라고 해요. 이제는 중고 명품도 모바일로 쉽게 집에서 편안하게 믿고 거래해보세요. 근데 여기 있는 거 다 중고백 맞아요?
네, 맞아요.
촬영 끝났으니까 쇼핑하고 가야겠다.